안녕, 문쌤이야. 자, 그러면 본문 4로 이어나갈게. 자, 여기까지 강의를 잘 들은 학생들은 그 시험을 잘 볼 가능성이 높겠네. 그 성실하다는 뜻이니까. 그지? 뭐든지 그 약간 좀 무식하게 성실하게 좀 공부를 할 필요도 있어. 오케이? 하라는 대로. 오케이? 갑시다. 야, 기초적인 얘기 나오네? 야, 기초적인 <laughs> 얘기가 뭐야? 잠깐만. 여기 초장부터 기초적인 얘기가 나와서 조금 얘기를 할게. 야, 아직도 이거 모르는 애들 있는 건 아니지? 있어? 야, there is 다음에 뭐 나와? 단수. 뭐 주어란 개념 아는 애들은 알 테고, there are 다음에 뭐 나와? 복수. 주어가 나오지? 어쨌든 단복수에 따라서 there is냐 are냐 결정을 한다. 여기에서 there는 해석한다 안 한다? 해석, 다시 해석한다 안 한다? 해석 안 한다. 그지? 문장을 이끌어만 준다. 그래서 유도, 문장을 유도해주는 부사라 그런다. 오케이? 그래서 있다 없다만 얘기해 주는 거야. 비동사가 기본적으로 있다 없다거든. 알겠지? 그래서 뭐뭇이 있다 이 얘기야. 한번 볼까? 자, 그러면 갈게. There are 뒤에 뭐 나와? 보이지? 다른 시각들이 있다. 그지? 야, 너네 현재 시제 이거 있잖아. 현재 시제라는 건 되게 중요해. 왜냐하면 이 필자가 굉장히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현재 시제거든. 현재 시제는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아우르는 거. 그 중심에 있는 게 현재 시제야. 알겠지? 그러니까 되게 중요하다고. 오케이? 현재 시제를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 어쨌든 AI 예술의 다른 시각, 다양한 시각들이 있는 거야. different를 다양한으로도 해석해봐. 알겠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은 at best, 이거 at best가 기껏해야 이 뜻이야. 잘해봤자, 어? 뭐 최선의 결과를 봤자 이런 뜻이야. 됐어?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은, 오케이? AI 예술이지? AI art 요거 그대로 봤지? 그것은 어떻게? 모방이래. 뭐의? 인간 예술의 모방, 이미테이션이래. 기껏해야. 뭐가 아니라 여기 not이 보이네? 덧붙여주는 거야, 이렇게. 진짜 예술 형태가 아니라. 알겠지? 그래서 뭘 가진? 아까 얘기했지? 뭘 가진. 그래서 insight. 요거는 insight는 뒤에 into가 자꾸 붙어 나오거든. 그래서 뭐뭐로의 통찰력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거야. 어디로의 뭘 들여다보는 거지. 어디로의 통찰력 insight. into가 자꾸 붙어 나와. 알겠지? 됐지?
그래서 그 인생과 사회, 삶과 사회로의 통찰력을 가진 진정한 예술 형태가 아니라 인간 예술의 모방. 이거다, 많은 사람들한텐. 알겠지? AI를 좀 무시하는 거지, 아직. 그런데 요거 약간 어순을 바꿀 수도 있겠지? 어떻게? 쉼표 찍고 not을 썼지. 그지? 그래서 이게 아니라는 거잖아. 그래서 요거를 not A but B로 바꿀 수도 있겠지. 그럼 어떻게? A가 아니라 B다. 야, 이거는 숙제야. <laughs> 바꿔봐 한번. 말은 해줄게. 어떻게? 에이씨, 말해줄게. It is not a true art form with insight into life and society. At best, but an imitation of human art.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알겠지? 이게 아니라 기껏해야 요거다. 이렇게. 알겠지? 됐어? 아, 그래서 but at best an imitation of human art. 이렇게 하는 게 좋겠구나. 됐지? 자, 그 다음에 뭐 at best 자리가 뭐 어디든 크게 중요하진 않을 거야. 오케이? 그걸로 틀렸다 그러면 너무한 거야. <laughs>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보자. 자, 몇몇은 나왔네. 어떤 놈들은 이런 얘기야. 그래서 복수지? 기본적으로 반대한대. 그지? oppose 반대한다. 타동사야, 타동사. 그래서 AI에서 만들어진 예술을 반대를 한대. 그럼 반대하는 이유가 있겠지? 왜 반대했겠어? Because 뭐 때문에? 그것이 훔칠 수 있기 때문에. 뭐를? 데이터, 자료를. 뭐의? 인간 예술의 데이터. 그지? 이걸 훔칠 수 있기 때문에 AI 예술을 반대를 한다는 거지. 근데 어쩌지 않고 without. 아, 그러니까 without이 보이지? without 나오고 ing 나오네. 그래서 이 copyright 보이지? copyright. 이게 중요한 개념이잖아. copyright. 요 저작권. 이 copyright를 respecting. 그지? 존중하지도 않고 인간 예술 데이터를 훔칠 수 있기 때문에, 그지? 이 AI가 만든 이런 예술은 반대를 한단 말이야. 뭐 그럴 수 있겠지. 뭐 다 만들어 놓은 거 데이터 모아가지고 그 뭐야, 어? 지가 만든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열받을 수 있지. 그지? 그런데 자, 보자. 대조적으로. 야, 이건 뭐 빈칸이나 뭐 순서 문제 되게 중요하지? 대조적으로 in contrast 또는 by contrast. 몇몇 예술가들은 AI를 환영한대, welcome한대. 뭐로서? 아까 as 얘기했지? 뭐뭐로서, 도구로서. 그지? 여기서 뭐뭐로서.
뭐뭐로서? 로서. 로서가 좋지, 자격. 오케이? 그래서 도구로서 AI를 환영한대. 그럼 어떤 도구? 그지? 이런 도구. 만드는 도구. 그럼 뭘 만들어? 새로운 예술 형태를 만드는 도구로서 AI를 환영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번 본문에 요 본문에서 또 there are 또 나오지. Those who가 나오고 있어. 이게 단수다, 복수다? 복수. 복수인지 어떻게 알아? 이게 those가 that의 복수형이잖아. 알겠지? 됐어? 그러니까 복수지 뭐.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해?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외워. 알겠지? 여기는 또 관계 those who에서 who가 관계 대명사야. 그러면 뒤에 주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그러니까 주격. 동사 that든 보이지? 주장한대. 그래서 that 뭐를 주장해? AI는 more than a tool. 그래서 그 뭐야? 도구 이상이다. 알겠지? 됐어? 그러면 요거를 more than a tool을 다른 말로 뭐 AI is not just a tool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겠네. 그냥 그 뭐야, 단순한 도구가 아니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네. 알겠지? 그래서 AI가 도구 이상이라니까. 이해됐지? 그리고 아까 that을 구별할 때 뒤에 문장 완벽해, 불완전해? 완벽하지? 왜? 문장이 완전하게 내용과 구조가 완전하게 갖춰졌잖아. AI가 뭐다? 도구 이상이다. 그지? 어떤 도구 이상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또한 있대. 알겠지? Also. 오케이? 됐지? 여기가 들어갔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볼까요? 그래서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겠지? 그지? AI를 그렇게 그 환영했던, 응? Welcome, 위에서 welcome했던 그들이겠지? 그들은 argue, 주장한다. 또 요 that이 뭐냐? 그지? 뒷문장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한번 보라고. 그지? Results 결과인데 AI 창작의 결과물들이, 그지? 대개, 그지? 대체로 largely하게 넘어선대. Beyond. 이거 뭐뭐를 넘어서는 거야. 인간 통제를 넘어서고 그리고 이렇게 그 또 AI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러므로. 아, 여기 그러므로 껴들어가네. 그지? 그리고 이렇게 should에서 동사로 연결되는 거야. 그러므로 이런 거 시험에 선생님들 내고 싶어 하겠네. 그지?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되겠네. 그지? 여기 앞에 봐봐. 앞에 뭐 있었어? In contrast라는 대조의 그 뭐야, 접속사 있었지. 그런데 여기 그러므로가 여기 껴들어가 있지? 됐어?
그래서 AI는 그러므로 뭐 해야 된다? 간주되어, 뭐뭐로 간주되어야 된다. 아까 see A as B, 그지? Be seen as 그거의 수동태 보이지? 뭐로 간주돼야 된다? 존재하는 거로. 어떻게? In its own right. 그 자신의 권리 속에서 존재하는 것으로 간주해야 된다. 근데 여기에서 as가 아까 자격이라 그랬잖아. 뭐뭐로서, 그치? 그러면 요게 존재, 원래 존재하는이라는 형용사거든? 근데 여기에선 존재하는 것처럼 형용사가 어떻게 된 거냐면 명사처럼 바뀐 거야. 이걸 전문 용어로 형용사의 명사화라고 해. 알겠지? 그래서 그것 자신의 권리 속에서, 그지? AI는 그 존재하는 거, 어떻게? 그 자신의 권리 속에서 존재하는 것으로, 그런 것으로서 간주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 좀 그 수준 높은 얘기이기 때문에 조금 내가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어. 알겠지? 됐어요. 그 다음에 넘어갈게. 자, 그래서 보자. 어? Let이 등장했네? 야, 아까 사역동사 얘기했잖아. 이전 본문에서. 그지? Let make have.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그치? 됐어? Let은 되게 강력하게 동사 원형을 써줘. Make나 have는 사실은 목적 보어 자리에 ing 나올 때도 있어. 그런데 그거는 뭐 조금 그 깊이 그런 문장이 나올 때만 좀 조심하면 돼. 오케이? 일반적으로는 동사 원형으로 쓴다. 그래서 우리가 뭐뭐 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얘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뭐 할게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보도록 시키세요 이런 거잖아. 그래서 look at까지 어? 가면 돼. 그래서 우리가 뭘 보자. 그지? 뭘 보게 해주세요? AI 메커니즘. 그지? 메커니즘이란 건 어떤 그 뭐 돌아가는 체계를 얘기하는 거야. 우리말로 그냥 메커니즘이라고 외래어처럼 많이 쓰지. 그래서 AI 창의성의 그 작동 방식 이런 거를 한번 살펴보자. 오케이? 야, 그리고 또 쉼표 찍고 뭐 들어갈까? 이건 더럽게 많이 나오지, 시험에. 그지? 그래서 which가 앞에 내용을 어떤 걸 받는지 봐봐. 그지? 그래서 그 AI 창의성, 그지? 그러니까 AI 창의성의 메커니즘. 요게 프로그램 돼 있단 말이야. 그지? 어떤 체계화가 돼 있다고. 응? 방식이. 프로그램 돼 있다는 게 그런 거잖아. 알겠지? 뭐 하도록? 작동하도록. 어떤 방식으로? 여기도 조금 봐둘래?
자, 이 to는 왜 나온 거냐면 similar 때문에 나온 거야. 뭐뭐와 유사한 방식. 알겠지? 그리고 여기 in은 왜 나온 거냐면 이 way 때문에 나온 거야. 그래서 뭐뭐한 방식으로, 여기에서 in은 뭐뭐으로 이런 전치사야. 알겠지? 그래서 in a similar way to 한 덩어리로 좀 알아도. 그래서 인간 창의성과 유사한 뭐뭐와 유사한 방식으로, 그지? 작동하도록 프로그램 돼 있다. 요거 계속적 용법이라고 돼 있는데, 자, 어쨌든 봐봐. 관계대명사 아까 얘기했잖아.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 what 요거 외우라고 임마. 그지? 자, 그래서 쉼표 찍고 which잖아. 오케이? 아, 흥분해서 미안해. 깜짝 놀랐다면 미안해. <laughs> 자, 그래서 이거 메커니즘이었지. AI 창의성의 메커니즘이 프로그램 돼 있는데, 오케이? 계속 이건 쉼표 찍고 얘기하는 걸 계속적 용법이라 그러거든. 말 그대로 쉼표 찍고 잠시 쉬어줘 이 뜻이야. 계속 해석해 나가면 돼. 앞에 거 받아서 계속 해석해줘. 뒤에 주어 안 보이지? 여기 주어 안 보이네. 그러니까 얘는 주격이야. 주어처럼 해석해줘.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 메커니즘이 프로그램 돼 있다. 작동하도록. 그지? 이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됐지? 이렇게 처리하면 된다. 됐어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자. Let us, 뭐 아까 let us 줄여서 let's라고도 쓰는데 되게 그 좀 격식 차려서 얘기할 때 let us 이렇게 많이 해. 그 다음에 또 명령문 나오지. 자, 동사가 대뜸 나오는 걸 명령문이라 그래. 기초적인 거라 넘어갈게. Of가 think 말고 of 쓸 때는 좀 그 구체적으로 좀 진지하게 생각할 때 of 쓰는 거야. 그래서 생각해 보래. 그 neural networks. 그래서 신경망이라 그러는 거거든. 신경망. 그 AI의 신경망 기술. 그지? 테크놀로지, tech. 요 기술에 대해서 생각해 보재. 생각해 보래. 그지? 자, 그래서 그 AI, 자, 여기 앞에 받을 거 이거밖에 없지? 앞에 단어. 그지? 요거 그대로 받는 거야. 자, 그래서 그것은 만든대. 뭐를? 기계를 만든대. 일단 이게 사역동사잖아. 사역동사 아까 얘기했지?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되는 건데 그냥 만들다라고 해도 돼. 꼭 사역동사라고 시키다 안 그래도 되고 만들다 해봐. 그러면 여기에서 봐봐. think 다음에 안 보여.
그지? 그러면 그것은 기계를 만든다. 그지? 그런데 그냥 그 뭐야, AI 신경망 기술이 기계를 만드는 게 아니고, 오케이? 자, 뭐 기계가 이렇게 하도록 만들어. 그러니까 동사가 나열되는 거야. 어떻게? A, B, and C 이렇게. 알겠지? 쉼표, 쉼표, and 쉼표, 쉼표, and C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 A, B, C의 형태가 같아야 된다. 어떻게? 동사 원형들로 같아야 된다. 알겠지? 자, 그래서 그것이 생각하고 구별하고 만들게 만든다. <laughs> 이 말이 이상하다. 창조하게 만든다. 알겠지? 됐어? 근데 어떤 방식으로? 아까 얘기했지, 이거? 한 번 더 할까? In a similar way to. 아까 위에서 설명했어. 뭐뭐와 유사한 방식으로. 그지? 인간 두뇌와 유사한 방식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구별하고 창조하도록 만든다. 뭐가? 신경망. Neural. 이게 뉴런에서 나온 단어거든. 그래서 neural network의 AI 기술을 생각하래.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보면, 일곱 번째 문장. 그 기계는 doesn't simply follow. 그냥 단순하게 단지, 그지? 따르진 않는데 뭐를? 인간의 명령, 오더를 따르진 않는데, 그지? 따르진 않지만 배운대. 어떻게 배워, 근데? 어떻게? 혼자서 배워. 그지? 스스로 배워. 혼자 힘으로 배워. By oneself는 아마 그 혼자서라고 많이 공부했을 거야. 그런데 사실 혼자 힘으로도 돼. 알겠지? 어쨌든 그래서 스스로, 그지? 학습을 한대. 아, 이게 계속 그 지금까지 이어져 온 얘기지? 자, 쉼표 찍고 which 또 나왔네. 야, 요번에 안 나올 수가 없지 않겠냐? 아까 위에도 나왔었고 또 나오고, 그지? 그래서 그것은, 그지? 행해진다. 하는 게 아니고 do 하는 게 아니고 is done 행해진대. 알겠지? 여기 다 중요하네. 오케이? 시험에 나오겠다. 야. 그래서 그것이 이루어지는데, 그지? 인간 명령을 안 따르고 스스로 학습하는데 그렇게 이거는 which라는 건, 그지? 그 뭐야, 스스로 학습하는 거, 그지? 앞문장을 받는다고 보면 돼, 이거. 앞문장 전체를 받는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그 기계가 인간 명령 안 따르고 그 스스로 학습하는 게 이루어진다. 알겠지? 앞문장 받는다. 요거 생각하면 돼. 뭘 통해서? 다시 through 수단이라 그랬지, 수단.
뭘 통해서, 뭐뭐에 의해서. 그래서 branch, branch는 원래 나뭇가지지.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뻗어 나온 거야, 이렇게. 뻗어 나온 거. 오케이? 이 branch야. 알겠지? branch. 오케이? 자, 그래서 기계학습. 근데 기계학습인데 어떤 기계학습? 유명해졌지, 이제? deep learning. 뭐 깊게 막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학습, 응? 무한 반복하는 거 이런 거를 딥러닝이라고 많이 유명해졌지, 이거 이 개념도 딥러닝이라 불리는. 원래 call이 A를 B라 부르다 이런 거잖아. 근데 그냥 그렇게 알아도 뭐뭐라 불리는 외워도 그냥. 알겠지? PP 형태, PP 형태. 오케이? 어쨌든 요 머신러닝이잖아, 머신러닝. 그지? 됐어? 머신러닝이 지금 부르는 게 아니고 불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PP 형태 나왔다고. PP. 알겠지? PP. 이거 쉽잖아, 이제. 문장이 너무 많이 쓰여. 어쨌든 딥러닝이라 불리는, 모르면 이거 외워. called. <laughs> 딥러닝이라 제발. 그래서 이거라 불리는 머신러닝, 그지? 기계학습의 한 갈래, 그지? 한 갈래를 통해서, 그지? 이루어진다. 알겠지? 됐지? 그런 얘기야. 그 다음에 또 넘어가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문장. 자, 그래서 이 학습, 아이고. 자, 그래서 이 학습 과정은, 프로세스는, 자, 이거 사역동사니 지각동사니? 아니지, 아무것도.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 이런 거를 일반 동사로 했잖아. 일반 동사가 목적 보어 나오려면 to부정사 형태. 그래서 to 나온 거야. 알겠지? 보이지, 이제? 사역동사, 지각동사 아니면 뭐다? 목적 보어에 to부정사. 알겠지? 별거 아니에요. 알겠지? 그래서 이 학습 과정은 기계가 발견할 수 있게 한다. 뭐뭐 할 수 있게 한다. enable이잖아. 됐지? 할 수 있게 한다. 뭐를? distinct, 독특한 패턴. 알겠지? distinct patterns. 그지? 그냥 이렇게 어휘 요거가 중요한데 요거까지 같이 묶어서 외우는 게 좋아, 이런 건. 알겠지? 독특한 패턴을 발견할 수 있게 해준다. 그지? 뭐로부터 또 출처 나오지? numerous. numerous number에서 나온 단어인데 어쨌든 셀 수 없는 많은이야, 많은. 그러니까 많은 데이터로부터, 그지? 독특한 그 어떤 체계, 어떤 응? 뭐 문양 같은 거, 흘러나가는 흐름 요런 거를 발견할 수 있게 해준대. 알겠지? 그 다음에 이런 거 중요하지. 게다가, 그지? In addition, 뭐, 그지? Moreover, 뭐 besides, 응? 다 같은 거지? 아, moreover는 요게 moreover지? 오케이? 어쨌든 게다가 첨부 플러스, 오케이? 게다가 AI는 자, even은 요런 거, even은 주로 강조로 쓰여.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배울 수도 있다. 뭐뭐도 있다. 뭐뭐조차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그 확립된, established, 이게 기존의 확립된 이 뜻이거든. 그러니까 기존의 예술 양식, 오케이? 확립된 예술 양식이란 말이야. 알겠지? 이런 예술 양식을 배울 수도 있대. 근데 단지 뭐 하기 위해서? 단지 only to 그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나타내는 그것들은 뭐야? 그것들은 확립된 예술 양식. 이거밖에 없지. 됐어? 기존 예술 방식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기존 예술 방식을 학습을 할 수도 있대. 알겠지? 됐어? 아, 난 다시는 어? 저런 스타일로 안 할 거야. 난 새로운 걸 창조할 거야. 막 이런 AI가 막 이럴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장난 아니? 어? 어, 근데 그 얘기 나오지? 그것은, 그지? 어, 그리고 나서 then은 껴들어간 거야. 이렇게 껴들어갔고 그것은 창조할 수 있다. 새로운 독특한 스타일을. 알겠지? 야, 기존 거 피하려고 avoid. 여기서 야, avoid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 어휘겠네. 뭐 어려운 어휘는 아니야. 그지? 됐어? 알겠지? 자, 그런 얘기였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보고 역시 그 내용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여기서 그만 보셔도 되는데 조금 같이 더 봐도 별로 시간은 많이 안 걸려. <laughs> 야, 내가 사정하고 막 이렇게 막 보라 그래야 되냐? 오케이. 아무튼 갈게. 다시 정리해보자. 그래서 there are 뭐뭐가 있습니다. 다양한 시각들, 서로 다른 시각들, AI 예술의 시각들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 그 AI 예술은 기껏해야 모방, 그 인간 예술의 모방으로 보입니다. 뭐가 아니라 그 진정한